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삼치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야미도와 돌고래 쉼터 사이고요. 야돌이라고 하죠. 어, 지금 와, 와, 와서 지금 채비하고 이제 준비해서 내려가서 한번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과연 잡고 갈 수 있을지 꽝을 치고 갈지 해봐야 하는 거죠 뭐. 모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뭐가 날아다니네요. 항상 낚시 다닐 때는 이 기피제 항상 필수로 챙기셔야 되고. <coughs> 아유, 냄새. 자, 메탈로 갈았고요. 삼십 그램 메탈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지? 오, 씨, 뭐지? 삼치 온 것 같은데요? 오, 드디어 첫 삼치를 볼 수 있는 건가요? 오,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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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가 있는데? 어, 빠졌나? 빠졌나? 풀치인가? 삼치인가? 오, 뭐야. 오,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씨. 뭐야 이거? 빵이 엄청 큰데? 오, 이, 너 왜 이렇게 커? 무서워, 씨. 어휴, 너무 무서운데? 풀치가 갈치인데? 엄마 무서워.
이게, 우와, 씨. 삼지, 삼지 보이세요? 엄청 큰데요, 이거? 우와, 빵이 장난 없네요. 와, 야, 무슨, 어, 미안, 미안. 어, 반대로 빼고 있었구나. 어우, 씨. 아, 히트, 히트, 히트. 어우, 뭡니까, 이번엔? 히트인데. 아우, 또 풀치인가? 아, 아, 뭐야. 아, 씨. <laughs> 왜 이렇게. 어우, 풀치집은, 아우, 장난 아닌데? 오, 오, 너 뭡니까? 오, 씨, 오, 삼치다, 삼치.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삼치 갔어요. <laughs> 이런, 씨. 아, 어렵게 잡았는데. <laughs> 어이없네, 정말. 아, 정말. 아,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나 진짜. 아, 첫 삼치를 이렇게 보내네. 아우, 왔어. 뭡니까? 아, 빠졌나?
응? 뭐죠? 아, 있어 있어. 아, 이번에 삼치면 안 놓칠 거야. 아, 근데 삼치 아닌 것 같은데. 풀치 같은데. 아, 풀치인갑다. 이렇게 안 쳐. 아, 아, 풀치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아, 아이, 삼치 놓치고 풀치를 또 잡았네. <laughs> 나나나. 뭐가 됐든 잡으면 기뻐요. 알았어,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안녕하십니까, 낚생아입니다. 아, 오늘 오전 삼치, 인생 첫 삼치를 놓치고 리벤지 다시 오후에 이렇게 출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후에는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 하, 정말 힘드네요. 힘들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옵니다. 삼치 리벤지 실패했습니다. 오늘은 이만하고 종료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